종부세 법안 무산. 요새 얘기 많죠. 종부세 법안이 무산되었기 때문에 지금 뭐 대부분 기사들이 이런 식으로 내잖아요. 보유세 상승이 하지 않으니까 결국에 똑같은 얘기죠. 매물 걷어들이고 호가 올린다. 이런 이야기 하죠. 자, 원래 개정 종부세 법안이 뭐예요? 현행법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 내는 거를 영 점 육에서 삼 퍼센트, 다주택은 영 점 육에서 삼 점 이에서 영 점 팔에서 사 퍼센트까지. 그리고 세부담 상한 늘어나고 대신에 육십 살 이상 공제율을 늘려준다. 상한이랑 공제율까지를 늘 얘기하잖아요. 부담되는 일 주택자들 종부세 저렴하게 해준다. 부담되는 일 주택자들 누구예요? 은퇴해서 돈 못 버는 사람들이 가장 부담이죠. 나머지는 거기 살 정도면 돈 벌어서 보유세 충분히 내죠. 그 능력도 안 되면서 들어가 그 가격으로 산다고 하는 거는 투기밖에 안 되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공제를 많이 해주더라. 대신에 투기꾼들한테 많이 받겠다. 이런 법안이었으니까 정말로 이게 보유세 부담이 큰 일 주택 실수요들에게는 어떻게 됐어야 돼요? 이 법안이 통과되는 게 부담이에요? 아니면 부담이 경감되는 거예요? 진짜로 돈 못 버는 나이의 실수요들한테는 부담이 경감되는 건데 부담된다는 이유로 반대해가지고 무산된 거죠. 미통당에서 반대해가지고 뭐 거기 여당도 강하게 밀어붙이라기보다는 어차피 다음 국회로 밀어넘기자 이런 느낌이었죠. 자, 그러면서 물 건너간 종부세 인상. 왜? 백 퍼센트 안 된다고 말 못하지만 벌써 지금 오월 팔일인데 요거 법안해서 손보고 뭐 제정해서 적용까지 하는 게 보유세 들어가는 게 유월 일일 전까지 해야 되는데 지금 해소하기에는 여태까지 했던 거에 비하면 지금 처리해서 넘기더라도 조금 어려운 상황인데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는 상황이니까 사실상 무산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처리 무산, 강남권 꿈틀, 자꾸 이런 기사들 내죠. 종부세 강화 법안, 종부세 안 늘어났으니까 강남권 꿈틀할 것이다, 이런 기사들 내죠. 그러면서 갑자기 없던 배짱이 생겨서 고가주택 급매물을 걷어들이고 가격을 올릴 것이다. 부동산 투기 전문가들 시들이 절세를 위해 내놨던 고가주택 급매물을 걷어들이고 가격을 올릴 것이다. 그 전에는 뭐 했어요? 자녀까지 동원해서 뭐 쪼개기 증여 이런 거 하면서 뭐라 그래요? 보유세는 사천이백십사만 원 나왔는데 저기 공시가격 변동 없이도 오천이백오십육만 원, 올해보다 천만 원 오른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죠. 그래서 증여취득세와 양도소득세 이 정도니까 한 오 년 지나면 똥 꼽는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얘기했지만, 자, 일단 호가가 올랐냐? 원래 이 얘기 나오기 전까지 약세 속 반등 조짐, 낙폭 줄어든 강남가 인상 연기 영향은 이것 때문 아니었죠. 뭐 때문이라고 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했어요. 십칠억짜리가 두 개가 있고 십팔억짜리가 두 개가 있었다. 그러면 호가 평균은 십칠 점 오억이었는데 얘네 두 개가 팔렸다.
그러니까 십팔억만 남았으니까 이거 뭐 십팔억 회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반등 반등 호가 반등이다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하니까 어 반등 됐나 보다 하면서 어차피 이 인간들 투기꾼들이니까 다시 걷어들이거나 아니면 십팔 점 오억 이런 식으로 높여서 내는 거잖아요. 높여서 나와서 그런 게 아니라 당시에 보면은 매물들 분명히 있고 십칠억대 매물들도 있어서 제가 전화 걸어서 확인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사들 내서 이러도록 유도를 한 거죠. 이렇게 회복된 게 아니라 회복되도록 유도를 하니까 어 회복됐나 보다 하고 싸게 내놓은 사람들 지금 걷어들여서 다시 내놓는 거 있는 거잖아요. 기자가 사실을 전해줘야지 선동해서 그렇게 만들면은 그게 기자의 자격이 있어요? 제가 전화를 걸어서 분명 확인했는데 네이버 부동산은 허위 매물도 있을 수 있으니까 못 믿을 수도 있으니까 저 기사를 보고 전화를 걸었는데 있었어요. 근데 저 기사를 보는 사람들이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사가 저렇게 만든 거죠. 기자 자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에 넘어가서 저희랑 같은 얘기하고 있던 슈킹 부동산 슈킹 까고 있죠 지금. 재건축 상승세가 서울 전체 가격 상승세로 이어졌다. 구일삼 이후. 그러니까 그 얘기해가지고 초급매 거래 호가 동시에 오르면서 유지되고 하면서 유월까지는 그 매물 있겠지만 걱정된다. 이 사람도 지금 걱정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말 바꾼 거죠 저거. 그러면은 유월 이후에 다시 호가 오른다는 사, 소리예요? 과연 그럴까요? 종가위지 형님 똑같은 얘기하고 있죠. 지금 종부세 올려가지고 보유세 걷어야 더 올려야 되는데 안 올리니까 정부에서 똑바로 못한다. 이거 국회 일인데. 그리고 결국에는 호가 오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임대사업자 혜택 축소하긴 했지만 아직도 혜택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때문에 안 떨어진다. 근데 구일삼 대책 볼까요? 뭐라고 그럴까요? 주택수에 포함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혜택이다. 지금도 그런다고 이야기했는데 구일삼 대책 때 보면은 신규 취득 임대주택 양도세 중과, 일 주택 이상자가 임대주택인데 양도세 중과한다고 그랬어요. 신규 취득 임대주택 종부세 합산과세. 무슨 혜택이에요? 이게 일 주택이에요? 아니 개뿔도 모르고 이딴 얘기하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속잖아요. 그 주택수에 포함 안 되는 거 영향 있는 거 한 가지가 있어요. 임대주택 외에 요 일 주택에 내가 몇 년간 실거주할 시 그때 이거 팔 때 양도세 비과세를 적용해 주겠다 라고 주택수 적용 안 하고 양도세 비과세를 적용해 주겠다. 이 내가 실거주한 주택에 대해서만. 이거 딱 한 가지 있어요. 근데 무슨 주택수 포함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똑바로 알아보고 이야기를 하든가. 지금도 계속 받고 있다. 이거 당연히 혜택 때문에 받는 거예요. 이제는 임대주택 등록 안 해도 알아서 막 임대주택 한 거보다 더 불이익을 줘서 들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오래 가지고 있을 인간들이 임대주택 그냥 신청하는 거죠. 이제는 다 찾아내니까. 전월세 신고제 들어갔으니까 사실상. 그러니까 이거 오백 채 갖고 있나 열 채 갖고 있나 큰 차이 안 나는 건 구일삼 이전이죠. 이전. 지금 그래요? 지금 안 그런데가 종부세 합산과세에 들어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똑바로 모르니까 맨날 다시 오른다거나 이야기하고 있지.
얘기하지만 인구 감소, 생산 활동 인구 감소, 그 다음에 뉴노멀로 나중에 이제 그 점점 더 집에서 하는 일들이 늘어나면서, 예를 들어 이번에도 온라인 수업 했듯이 이게 점점 더 앞으로 미래 가면 더 강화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입지에 따른 강남 살아도 강남 저기 강의를 들을 수 있고 제주도 살아도 강남 강의를 들을 수 있다. 그러면 굳이 다 사람들이 돈 모아서 그 학군 지역으로 몰리느냐. 그 다음 나중에 저기 인터넷 강의 역시 마찬가지고. 그렇다면 집값 괜히 비싸게 내니 온라인 강의로 나중에 차츰 변해갈 거잖아요. 그렇게 변해왔고. 그런데 무조건 십 년 주기설이죠. 얘기하는 무조건 십 년 주기설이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졌다 다시 오른다는 게 신빙성이 없는 거죠. 자, 말하는데 일단 지금까지는 이게 특별한데 중랑구, 금, 관, 구 여기 말고는 다른 데 지금 다 하락하고 있다. 상황이 그렇죠. 이제 저 얘기 때문에 실제 세금이 늘었는지 봅시다. 공시가격이 인상됐을 때 여기다가 종부세율까지 더하면 공시가격이 보유세, 예를 들어 은마 한 채 가지고 있던 게 공시가격이 십일억 오천이백에서 십오억 구천으로 올랐으니까 이백만 원 오르는 건데, 지금 요게 통과 못했으니까 그만큼 보유세 안 오를 거다. 실제 그럴까요? 자, 예시 보면 어때요? 실질적으로 종부세율 인상 안 하면은 나오는 계산은 보유세 칠백구십사만 원이고 인상했을 경우 팔백칠십일만 원이다. 근데 저 육백십만 원이 왜 나온 거냐? 라고 보면 세 부담 상한 적용해서 재산세 삼십 퍼센트까지고 종부세 백오십 퍼센트까지잖아요. 세부담 상한. 그거 적용해서 육백십만 원인 거죠. 그러면은 얘가 책정되든 얘가 책정되든 보유세 육백십만 원 나온다. 보유세 안 올라요? 저거 했다고 해서 보유세 오른 폭이 줄어요? 하나도 안 줄었죠. 하나도 안 줄었잖아요. 세율 안 오른 걸로 일 점 영 퍼센트 육, 육에서 십이억 원 칠백구십사만 이천 원 나오더라. 계산해보면. 근데 세부담 상한 적용해서 육백십만 원이다. 법안 통과 못해가지고 보유세가 경감됐어요? 안 됐어요? 하나도 안 됐죠. 제가 뭐 저번 시간에 얘기했을 때는 천이백만 원 부담될 거 천만 원 부담되는 정도다. 그것도 아니네. 일 주택의 경우는 경감 하나도 안 됐죠. 자, 다주택의 경우 봅시다. 은마 하나랑 마래푸 하나 가지고 있다고 봤을 때 이천육백삼십육만 원이고 인상했을 때로 계산하면 삼천십이만 원이다. 세부담 상한 적용 시 이천오백칠만 원. 이천오백칠만 원보다 둘 다 크죠. 그러면은 얘든 얘든 이천오백칠만 원이겠죠. 다만 종부세율 인상이 됐을 경우 여기에 다주택의 경우 그 종부세 상한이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늘어나는 게 없어졌으니까 얘면 더 많이 늘어났겠죠. 그러니까 다주택의 경우는 세부담 상한 조금 받는다. 이거보다는 더 나왔을 것이다. 재산세 총합 종부세 합산금액해서 이천육백만 원이고 다주택의 경우는 조금 줄었다. 이렇게 된 거죠. 그 세부담 상한이 삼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줄어드니까. 근데 우리 예전에 강남 삼 구 매입할 때, 마용성 매입할 때 뭘로 매입했다고 그랬어요? 팔이 대책 이후 왜 거기가 가격이 뛰었어요?
똘똘한 한 채라고 그랬죠? 지들이 얘기했어요. 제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똘똘한 한 채 때문에 강남 삼 구랑 마영성 올랐고 그 여파가 서울로 퍼졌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다주택자들이 많겠어요? 저런 고가주택들을? 결국 보유세는 뭐 다주택자들도 있겠지만 다주택자들이라고 해서 세부담 상한이 조금 경감되었다고 해도 천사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으로 이 주택의 경우 이천오백만 원으로 늘어요. 삼 주택은 더 심하겠죠. 그러니까 보유세가 줄어드는 게 아니다. 단지 더 늘어날 거 조금 덜 늘어났을 뿐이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에서 저렇게 얘기하니까 사는 사람들은 모르고 호가 올린 가격에도 사는 사람도 있겠죠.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근데 실질적으로 조금만 거래 안 돼봐요. 급한 쪽은 누구예요? 오월에 급한 쪽 누구예요? 안 오른다고요? 보유세가? 엄청 올랐죠. 오월에 급한 쪽 누구예요? 매도자. 결국 오월에 조금 호가 올렸는데 문의만 왔지 거래가 안, 안 된다 싶으면은 다시 급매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 이후에 나온 기사. 그 전에는 막 이렇게 보유세 계산해서 줬는데 계산 안 해주죠. 공시가격 변동 없이도 천만 원 더 오른다. 그러니까 이 천만 원 더 오를 게 안 올랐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아니죠. 공시가격이 변동했잖아요. 공시가격이 변동해서 실질적으로 이 종부세율 오른 거보다 공시가격 변동으로 오른 폭이 훨씬 더 커서 얘 때문에 세부담 상한에 걸리는데 이런 내용 안 넣잖아요. 공시가격 변동 없이도 해가지고 은근슬쩍 물타기 하고 있잖아요. 언론에서. 그러니까 보유세 안 느나 보다 잘 모르는 사람들, 보유세 많이 안 내보고 계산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 안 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늘어날 만큼 늘어난다. 특히 일 주택자는 대부분 고가 일 주택자는 다 세부담 상한에 걸린다. 자, 그리고 이거 내년에도 종부세 개정 안 될 것 같아요? 이십구일까지니까 유월 일일까지는 안 되니까 이번에 사실상 무산이라고 했는데 이 이후에 유월쯤에는 이십일 대 국회 들어오죠. 할 거냐 안 할 거냐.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건 여당 쪽이죠. 종부세율 인상. 반대하고 있는 게 야당 통합당 쪽이고. 팔백팔십사. 전보다 훨씬 늘었다. 슈퍼 여당. 개헌 빼고 다 가능하다. 추진할 것 같아요. 내년엔 추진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주장한 건데 얘네들 다 반대하더라도 개헌 빼곤 다 가능하다. 추진 고고. 안 될 리 없죠. 그러니까 단 일 년간 몇백에서 한 일, 이천 정도 아끼는 거일 뿐 내년에 똑같은 현상 또 일어난다. 보유세 늘어나는 거. 그러면 지금 급매물 걷어들일 때예요? 아니면 걷어들이지 말 때예요? 요거 일, 이천 아꼈으니까 더 버텨보자? 잘 생각해야 되죠. 유월에 양도세 중과 유예해주는 거 십 년 이상. 십 년 이상이면은 그 십 년간은 꽤나 많이 올랐죠. 그러면은 요 일, 이천 아꼈으니까 더 버텨보자예요? 아니면 양도세 중과 때문에 지금 팔면은 몇 억을 아낄 수 있는데 내년까지 더 버텨보자로 가는 게 맞아요. 상식적으로. 내놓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둘 다 바보 만드는 이야기들을 언론에서 하고 있다. 그쵸? 몇 억 아낄 수 있고 내년에 종부세가 안 오르냐? 내년부터 엄청 오를 거다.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매물 걷어들인다? 자, 결국 뻔한 호도였을 뿐이다. 결론. 첫 번째, 일 주택 고가 아파트의 경우 어차피 세부담 상한 때문에 보유세 인상은 그대로다.
이 번 다주택의 경우 조금 줄 뿐이지 어쨌든 보유세는 오른다. 자, 그 다음에 일 주택 뭐 중저가 아파트 같은 경우 세부담 상한에 안 걸리는 애들, 얘네들이 트렌드를 이끄냐, 급매 막 나오는 쪽이냐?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조금 영향받고 실질적으로 일 주택 고가 아파트 재건축이나 신축, 대장주들 변함없다. 다주택도 오른다. 일 주택 중, 중저가도 줄어들 뿐이지 오르는 건 마찬가지다. 그럼 뭐예요? 종부세, 법안, 무산으로 인해서 보유세가 안 오른다? 이거는 다 호도기사일 뿐이죠. 일부러 그러니까 안 오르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공시가격 변동 없더라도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고 있잖아요. 그 뒤에 계산해서 올리는 언론 하나도 없었어요, 지금까지. 오 번 매물 걷어들이는 다주택자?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첫 번째는 이 기회에 뭐 일, 이억이라도 더 벌겠다. 또는 멍청한 거죠. 양도세랑 보유세 생각해 봤을 때. 물론 십 년 이내 매물이면 상관없지만, 십 년 이내 매물이면 이런 그 여유가 있지만, 십 년 이상 다주택 가지고 있던 사람은 지금 빨리 팔아가지고 양도세 중과 면제 받는 게 훨씬 더 이득인데 멍청한 짓거리 하고 있는 거죠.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뭐 아까 뭐 용산 이야기 했던 것처럼 사야 할 때예요? 아니면 말아야 할 때예요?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사지 말아야 될 때죠. 그러니까 당분간 호가 조금 높아질 수 있는데 저런 호도를 이용해서, 그렇지만 오월 내 거래하는 조건으로 막 몇 억씩 싸게 내놓는 급매물들이 결국엔 다시 나올 거다. 파는 사람들도 멍청이가 아니다. 그 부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